맛있는 딸기 크림 소라빵, 아 이게 아니라 메가 야도란입니다. 오라스에서 등장한 셀러 퍼펙트 폼이죠. 일반적인 야도란은 꼬리에만 셀러가 있는데 이 녀석은 몸이 셀러에게 아주 잡아먹혀버렸습니다. 물 에스퍼 타입에다가 기생 포켓몬인 걸 보면은 확실히 야돈이 아니라 셀러가 본체인 것을 알 수 있죠. 야도란의 성능은 정말 쓸만합니다. 전형적인 내구형 포켓몬으로 특방 쪽은 다소 부실하지만 망각술, 명상으로 충분히 보충 가능하고 물방 쪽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적당히 단단하며 부족하다면 저주나 철벽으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오 세대에서 격투 타입이 많아가지고 정말 정말 쓸만했습니다. 물방도 높고 이 당시 탁덜은 쓰레기라 가지고 거의 채용하지 않았기도 했고 번개펀치 같은 거나 맞았는데 이게 위력이 낮다 보니까 버틸만 하면서 하품, 전자파 등을 걸고 태만함으로 뻐길 수 있었습니다. 다만 포푼이라나 마기라스 같은 악타입이나 핫삼의 유턴 같은 고위력 벌레 기술을 맞으면 골로 갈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했으며 특방이 낮다 보니 로토무한테 약하고 라티오스, 삼삼드레 등 특공몬들 공격도 버티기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 둔감 특성이 있어서 도발이 먹히지 않으며 드림 특성으로 재생력을 얻은 덕분에 이 당시부터 마기 사이클에 얼굴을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물방이 높지만 특방이 부실한 느낌이 매우 컸는데 이는 메가진화를 받아도 여전했습니다. 오라스에 들어서 메가진화를 받았는데 무슨 방어에 칠십이나 투자가 되면서 개쩌는 물리마기가 하나 탄생합니다. 나머지 삼십은 또 특공으로 가가지고 탄탄한 내구를 바탕으로 명상을 쌓으며 태만함으로 회복하고 올라간 특공으로 상대를 패버리는 전술을 사용하기 좋았습니다. 메가스톤을 지니고 있어서 트릭 바꿔치기에도 면역이 생겼죠. 다만 아쉬운 건 둔감이 사라지고 조가비 갑옷으로 바뀌면서 도발에 취약해졌다는 점입니다. 근데 조가비 갑옷을 얻으면서 오히려 또 급소 맞을 일이 없다 보니 보다 안정적으로 명상을 쌓으면서 운영하는 게 돼가지고 매진 전에 둔감을 써먹을 일이 있다면 써먹고 아니면 바로 매진해버리고 이런 것도 가능했습니다. 재생력도 마찬가지고요. 단점은 여전히 특수내구인데 명상을 쌓지 못한 상황이거나 명상을 덜 쌓은 상황이면 볼트로스, 팬텀, 와자몬 같은 강한 특수 어태커 앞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골로 가버렸으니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도 켄카, 파이어로 같은 괴물 물리형 앞에서 당당하게 맞으면서 명상을 쌓을 수도 있고 열탕으로 화상까지 거는 날엔 행복사를 할 수 있었으며 철벽까지 배우기 때문에 정말 잘만 사용한다면 정말 좋았습니다. 물론 이제 칠 세대에 오면서 특공형이 더 많아졌을 뿐더러 카푸꼬꼬꼭이라는 정신나간 전기닭이 하나 더 나오고 볼트로스가 화신폼보다 영물폼으로 더 자주 등장하면서 이젠 그냥 전기구이 소라빵이 되는 일이 잦아져가지고 써먹기 참 어려워졌죠. 팔 세대에서는 매진을 빼앗겼지만 나쁜 음모와 리존폼을 얻으면서 아무도 안 쓰네요. 네, 저런. 원종은 그나마 칠색조, 황갈 정도 앞에서는 개길 수 있어가지고 쓰이는 것 같습니다. 재생력 기반 마기 사이클이 가능해가지고 사용되는 거긴 하지만요. 구 세대에서는 돌아온 것 같은데 꼭 만들어가지고 재밌게 한번 사용해보고 싶습니다.